안녕하세요. 저는 닥터 샤즈디입니다. 오늘은 남성 생식기인 고환암이라는 종류의 암에 대한 인식 확대 비디오로 돌아왔습니다. 영국에서 매년 약 이천오백 명의 사람들이 이 질병을 진단받습니다. 이 암은 대부분 젊은이들에게 발견됩니다. 고환암의 증상을 살펴보겠습니다. 고환의 덩어리가 느껴지거나 고환 부종이 보고되는 남성들이 많습니다. 드물게는 고환의 무거움이나 끌리는 느낌, 고환을 만지면 통증을 느끼는 남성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과 함께 애매한 등통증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더 많은 증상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몇몇 사람들은 고환 부위 주변에 병변이나 징후를 보았다고 보고합니다. 이러한 반점과 병변은 반드시 암의 징후는 아닙니다. 성병을 포함한 기저 감염일 수 있지만 다음 비디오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흔하고 드문 증상 중 하나라도 느끼면 해당 국가의 의사를 방문해야 합니다. 의사는 여러분의 동의를 얻어 고환 부위를 검사하고 체온을 측정하며 체중 감소와 야간 땀에 대해 물어보고 암 가족력을 조사할 것입니다. 검사 후 고환 초음파가 요청될 수 있습니다. 고환과 관련된 종양 표지자를 포함한 혈액 검사도 요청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의심이 있다면 즉시 요로과 팀으로 추천할 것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친구와 가족과 공유하여 그들의 삶에 영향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